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제가 어릴 때를 기억해 보면요, 한 번씩 정전이 될 때가 있죠. 정전이 되어지면 집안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양초였습니다. 정전이 되면 집안에서 불을 밝힐 수 있는 필수품이 양초였으니까. 대부분 이 자리에 기억나시죠? 근데 요즘은 초가 그런 뭐랄까요, 정전을 대비하는 비상 뭐 필수품 이런 게 아니죠. 요즘 초는 뭡니까? 뭐 향초라고 해서 데코레이션의 의미, 향을 내는 의미 이런 걸로 이제 많이 바뀌었습니다. 과거는 그렇지 않았어요. 요즘의 아이들은, 저희 집의 아이들만 하더라도 정전을 몰라요. 진짜 몰라요. 그래서 빛이 없는 불편이 뭔지를 잘 모르죠. 혹 정전이 되었다 하더라도 조금만 지나고 나면 버티고 있으면 몇 분이면 다 복구가 되어지니까 빛이 없다라는 게 뭐 그리 심각하냐? 잘 몰라요. 에디슨이 전기를 발명한 이후에 우리는 정말 편안한 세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에, 진짜 만일에 빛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밤에도 우리가 대낮처럼 그렇게 살고 있는데 어떻게 될까요? 혹시 여러분 미국의 라스베가스를 가보셨습니까? 밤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접근을 하면 라스베가스가 어딘지 동서남북 어딘지 잘 몰라도 근처 가면 다 압니다. 진짜로. 워낙 밝아서 도시가. 그 사막 한가운데 지나다가 라스베가스에 막 불이 확 밝혀지거든요. 고도가 높은 항공기 안에서 다 내려다 보여요. 문자 그대로 빛나는 밤의 도시예요. 그리고 그 빛이요, 반짝반짝반짝 반짝지는 얼마나 그렇게 아름다운지. 보고 있으면 사람의 마음 막 설렐 두근두근거리면서 막 도시 전체를 마치 수놓은 것처럼 한 땀 한 땀 한 땀 수놓은 것처럼 그렇게 이뻐요. 근데 이상하죠. 그렇게 빛나는 아름다운 빛의 도시 안에 들어가 보면 어둠의 일이 끊임없이 너무 많아. 도박 중독에, 마약 중독에, 성매매에, 살인의 강도까지도 뭐 그렇게 아름답게 빛나는 도시 안에 그런 어둠의 일들이 가득하죠. 이 말을 뒤집어 보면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에게는 또 다른 종류의 빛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사람들이 만들어낸 그런 빛 말고, 있다가 없어지면 혼돈에 빠뜨리는 그런 빛 말고 진짜 빛이 필요하다. 근데 오늘 요한복음에 보면 참 빛이 세상에 왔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진짜 빛을 소개해요. 자, 요한복음 1장 이렇게 시작합니다. 자, 읽어볼까요? 참빛 시작. 참빛 곧 세상에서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근데 이 참빛이 누구라고 또 설명하냐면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본문에 그 뭐랄까 예수님이 직접 나는 뭐다, 나는 무엇 무엇이다 하고 스스로 정체성을 드러내는 ἐγώ εἰμι 구문이잖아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라.
여러분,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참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을 인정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한 번 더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저는요, 이 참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 빛이 과연 어떤 빛인가? 적어도 라스베가스의 그 빛과는 달라야 되지 않겠어요? 있다가도 없어지면 사람에게 많은 불편을 안겨다주는 그런 빛과는 달라야 되지 않겠어요? 참 빛이 필요하다는 것을 예루살렘 성지에서 전해드리는데요. 예루살렘 성전에 보면 이렇게 성벽이 있죠. 성벽이 있는데 성벽에 붙어있는, 몇 주 전에 설명드렸죠? 안토니아 요새가 있다고. 안토니아 요새. 로마 군대가 주둔돼 있는 예루살렘 성전 바깥이긴 하지만 딱 붙어서 안토니아 요새에 제가 올라서 그 성지에서 참빛의 의미를 설명드립니다. 보실까요? 성지에서 만나는 요한복음입니다. 성지에서 만나는 요한복음을 준비하고 진행하면서 가장 고민스러웠던 점이 예수님께서 성전 안에서 가르쳤을 법한 말씀을 풀어내는 것이었습니다. 왜냐? 그 역사적인 자리를 지금은 찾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가야 할 텐데 그 성전의 흔적 대신에 그 자리에 다른 것이 저렇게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러분이 보시는 황금돔이죠. 이슬람의 3대 성지 중에 하나인 이 황금돔은 이슬람 세력이 7세기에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세운 모스크입니다. 십자가 전쟁 때 예루살렘을 점령했던 그 시기에 돔 위에 십자가를 세우고 교회로 바꾸었습니다마는 그 후에 다시 살라딘이 점령하고 십자가를 철거하고 초승달로 바꾸었죠. 1993년도에 80kg의 황금을 녹여서 발라놓았다라고 말합니다. 지금도 빛나죠. 해가 짱짱할 때는 더 반짝이는 황금색 지붕은 예루살렘을 방문한 사람들의 시선을 한눈에 사로잡기에 충분한 그런 것입니다. 왜 그렇게 빛나는 황금 돔을 세웠는지 저는 정확하게 자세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요한복음 8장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세상의 황금에는 비길 수 없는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보면 참 좋겠습니다. 마찬가지죠. 우리에게도 참빛이 필요해요.
뭐 황금빛에 비할 수 없는 진짜 빛. 근데 우리 주님이 스스로 뭐라고 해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라. 그 빛이 어떤 빛인지 오늘 말씀을 함께 살피면서 깨닫고 돌아가는 복된 주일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한 이 빛이 뭘 의미하는가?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
한 번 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
자, 우선 오늘 예수님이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을 했는데 어떤 상황 속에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가? 요게 중요해요. 자, 이 말씀을 하신 때가 언제인가? 여러분 7장 37절 볼까요? 언제라고 말하는가? 읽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여기 보니까 시기를 말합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명절이라고 얘기하고 또 하나 끝날이라고 얘기하고 이꼴 곧 큰 날이라고 말하고 세 번이나 반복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명절이 어떤 명절일까요? 설명절 아이가? 세배하고 나서 구정 뭐 추석 아이가? 아니죠. 초막절이라는 이스라엘의 명절, 다른 말로 말하면 장막절이라는 이스라엘의 명절 끝날 곧 큰 날, 그때 여러분 초막절 아세요? 성경을 다 읽어보셔서 다 아시죠? 초막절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광야에서 40년 동안 지냈지 않습니까? 광야에서 텐트 생활했잖아요. 초막 생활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셔서 의복이 해지지 않도록, 발이 부러뜨지 않도록 하신 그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물을 올려드리고 축제를 즐기는 그게 초막절. 그게 이제 주일부터 시작해서 안식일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안식일까지 계속되어지니까 일주일 좀 넘어서 계속되어지는 절기죠. 이 명절 끝날에 어디에서 그런 말씀하셨는가? 시기는 그렇다면 장소가 어디냐? 여러분 오늘 본문이 7장인데 8장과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8장 2절에 보면 아침에 다시 성전에 올라갔다, 다시 성전에 올라갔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8장 20절에 보면 구체적인 장소에 대한 힌트가 나와요. 요 장소 어디인가 볼까요? 시작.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아멘. 힌트가 뭐예요? 헌금함 앞. 우리는 이게 뭔지를 잘 몰라요. 이스라엘 백성은 다 알아. 헌금함 앞. 연보궤, 헌금함이 어디 있었는가? 여러분 성전의 여러 가지 공간 중에서도 여인들의 뜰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예전에 한번 보여드린 이 헤롯 성전, 예수님 당시의 성전의 모형도예요. 여기 보면 이제 예루살렘 성전의 성벽이 있죠.
그리고 안쪽에 보면 이방인의 뜰이 있습니다. 또 안쪽에 보면 여인의 뜰이 있고, 그 지나고 나면 이스라엘의 공간이 있고, 지나고 나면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 여인의 뜰, 여인의 뜰인 거죠. 그 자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런 시기와 장소가 왜 중요하냐? 자, 장막절, 초막절 그 끝날에 여인의 뜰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보통 때 이 축제의 자리에는 어떤 일이 벌어졌냐? 우리도 뭐 진군식 축제한다 그렇게 말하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 대형 촛대가 세워지는 거예요. 황금 촛대, 대형 네 개의 촛대가 쫙 불을 밝히는 거예요. 대형 뭐랄까 등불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일명 메노라라고 말하는데, 메노라는 것은 다 촛대를 얘기하는 겁니다. 히브리어 등잔대 촛대라는 의미인데, 출애굽기 25장에 보면 예루살렘 성전 이전에 성막 시절 있었잖아요. 성막 시절부터 하나님께서 일곱 가지가 있는 이 촛대를 만들어서 어둠을 밝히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성소에 들어가면 이제 오른쪽에 떡상이 있습니다. 정면에 분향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면 일곱 가지가 있는 일곱 그 촛대 메노라가 있죠. 이번에 예루살렘에 다녀가 보니까 예루살렘 그 광장 한가운데 전시형으로 대형 황금 메노라를 딱 만들어 놓고 전시를 해놨더라고. 저렇게 저렇게. 저 광장입니다. 광장. 유대인들이 지금은 성전이 빼앗겨 버렸잖아요. 이슬람에게 빼앗겨 버렸잖아요. 황금 돔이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다시 성전을 회복하기를 고대하고 고대하면서 성전이 회복되어지면 다시 그 성전을 밝히는 메노라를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전시를 해놓은 거예요. 우리가 성전을 회복하면 이 황금 메노라를 딱 집어넣고 이 성전을 밝히겠다라고 전시하고 있는 이 황금 메노라는 거예요. 근데 워낙 저 이 메노라의 상징성이 너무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스라엘의 국장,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엠블럼에 메노라가 나와요. 황금 촛대가 나와. 보여주세요. 저렇게 일곱 가지가 있는 촛대. 그럼 이제 상식선으로 대한민국의 엠블럼 뭐고 뭐더라? 모르면 좀 곤란하겠죠? 이게 어디 나오냐? 여권에 나옵니다. 여권. 여러분 새로 디자인된 여권에, 뭐 예전에 여권에도 나옵니다만은 전자 여권에 새롭게 나와서 여기 보면 뭐가 있습니까? 태극 문양이 있죠. 그리고 무궁화 꽃잎으로 그려, 이게 대한민국의 국장이에요. 엠블럼이에요. 하여튼간에 메노라는 성전을 밝히는 성물이었으며, 성물, 거룩한 물건이죠. 그러나 성물로 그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등불을 밝혀야 되는 어느 곳이든 그 디자인으로 일곱 가닥으로 촛대를 만들어서 각 가정이 다 사용하는 거예요. 다. 일종의 촛대니까 다 사용하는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초막절이 되어지면 이 여인들, 아까 얘기했잖아요. 헤롯 성전 안에 여인들의 뜰에 엄청나게 큰 대형 메노라가 설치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7개의 촛대가 있는데 하나하나 촛대에 올라가면 사닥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그 위에 감람유, 올리브유를 부어가지고 촛불을 불 켜면 그 정도로 대형 불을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저녁 시간이 되어지면 산헤드린 공회 장로들이 나와가지고 토치 댄스라고 해서 뭐랄까요, 이렇게 막 덩실덩실 춤을 추는 거죠. 하나님 은혜 감사하면서. 그러니까 하여튼 축제는 춤을 춰야 돼. 그 다음 주에 우리가 춤추잖아요, 징후직 때. 춤을 춰, 어이구 남사스러워 왜 저러나. 그게 아니야. 하나님 은혜 감사하면 춤도 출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성전 안에 이런 막 축제의 장이 벌어지는데 이제 뭐냐, 성전 주변에 8일 동안은 불이 꺼져지지 않는 거예요. 환하게 비추는 거예요. 자, 생각해 보세요. 과거 광야 생활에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 것을 기념하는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에 밝히는 황금 촛대, 이게 뭘 기념하는 걸까? 초막절하고 황금 촛대 불 쓰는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가? 뭐 여러분 연상되는 거 없나요? 광야 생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로 인도하셨습니까? 두 가지. 하나는 구름 기둥, 하나는 뭐예요? 안에 불 기둥. 그걸 기념하는 거예요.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셨던 걸 기념하는 의미에서 메노라에 불을 켜놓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며 춤을 추는 거예요. 얼마나 밝았나 하면요, 실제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예루살렘 성전산이라고 말하죠. 지금도 그게 높은 지대가 높습니다. 성전산에 그 이 여인들의 뜰에 이 황금 대형 메노라 4개가 불을 팍 밝히면 그 아래 동네 예루살렘의 아낙네들이 집에서 바느질을 다 할 수 있을 정도로, 밤에도 그 정도로. 물론 좀 과장이겠죠. 자, 초막절이 되어지면 금촛대 불을 밝히고 백성들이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하나님 은혜 감사하며 축제를 벌입니다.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막 노래를 부릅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오늘 요한복음 7장에 보면 37절에 명절 끝날 곧 큰 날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그 마지막 날에 마치 올림픽의 성화가 말이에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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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그라드는 것 같은, 내 촛대에 불이 가물가물가물가물가물 갈 때가 된 거예요. 끝날이 되니까. 그리고 이제는 노래소리도 좀 시들해진 때가 되었어요. 신나게 춤을 추는 사람들도 서서히 사라질 때가, 이제 뭔가 끝나가는 막바지 분위기가 될 그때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헤치고 나와서 우리 주님이 뭐라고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라. 이 전율이 느껴집니까?
토치가 끊어지는데, 지금 불이 꺼져가는데 헤집고 나와서 나는 세상의 빛이니라. I am a light도 아니고 I am the light of the world. 나는 세상의 the light, 유일한 빛이다. 그럼 어떤 유일한 빛인가? 여러분, 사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인도했던 그 불기둥, 그 불기둥의 빛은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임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상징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출애굽기 그렇게 기록되어 있으니까 그래 아는 거죠. 자, 보세요. 뭐라고 말하는가? 자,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여기 보세요. 구름기둥 나오잖아요. 불기둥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 뭐 나오는 게 더 중요한 게 아니라 제일 앞에 뭐라고요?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가시며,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구름기둥, 불기둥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광야의 불기둥은 하나님의 자기 현현이었어요. 성경 곳곳에도 하나님을 빛이라고 많이 설명합니다. 예를 들면 구약의 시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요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신약도 볼까요? 자, 우리가 여러분 읽을까요? 우리가 시작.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하나님은 뭐라고요? 빛이시라. 그러므로 여러분, 광야 40년 동안 그 불기둥의 빛으로 인도하신 그 빛 되신 하나님을 기념하는 그 현장에, 그 자리에서 사람들 무리를 헤치고 나와서 나는 세상의 빛이니라. 무슨 말이에요? 내가 그 하나님이다. 그 말이에요. 광야 40년 인도했던 그 하나님이다. 내가 그 하나님의 현현이고 그 하나님의 임재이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또 하나 빛은 어떤 의미인가? 하나님의 인도이죠. 인도. 오늘 본문에 빛이라고 선포만 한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그 다음입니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나를 따른다. 이것도 여러분 광야 40년의 어떤 그 광야 생활을 배경으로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습니다. 출애굽은 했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어떻게 알아? 애굽에서 나오기는 했지. 근데 지금 어디로 가? 무슨 내비게이션이 있습니까? 지도가 있습니까? 어디로? 어떻게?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 자, 제가 읽어볼 테니까 잘 따라오십시오. 여호와께서, 하나님이란 말이죠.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앞에서 앞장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갈 길을 알려주셨다, 그 말인 거예요. 어디로 가야 될지, 언제 가야 될지, 어떻게 가야 될지. 여러분, 빛 되신 주님의 임재는 하나님의 인도를 뜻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블랙아웃이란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블랙아웃. 그러니까 정전전도가 아니고 전기신경 자체가 죽어버리는 게 블랙아웃이, 블랙아웃. 블랙홀처럼 모든 것들을 확 집어 삼켜가지고 다 땡겨가지고 대정전 사태가 일어나는 게 블랙아웃이죠. 2003년 8월 달에 미국에서 일어났습니다. 미국 역사상 최악의 대규모 정전 사태가 일어났는데, 블랙아웃이 일어났는데, 처음에는 뭐 미국 동부, 뭐 이렇게 뭐 캐나다 일부 그 지역에 정전이 일어났어요. 블랙아웃은 전기신경이 죽는 거라 말했습니다. 그냥 전기가 우리 집에 안 들어, 그 정도가 아닙니다. 전기 압으로 말미암아 이걸 전달해야 되는 그 신경이 끊어지면 이게 막 번집니다. 불과 40분 만에, 얼마 만에? 40분 만에 뉴욕, 뉴저지, 미 동북부 지역, 미시간, 오하이오, 중서부 지역까지, 캐나다 온타리오까지 다 번져나가는 거예요. 전기신경이 끊겨버리는 거예요. 그냥 전기가 안 들어온다 이게 아니라 아예 끊겨버리는 거예요. 다행히 3일 만에 이게 복구가 되긴 했습니다. 근데 빛을 잃어버리는 그 3일 동안 뭐 다른 건 몰라도 경제적인 손실이 얼마였냐? 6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8조. 불 안 켜졌는데 8조. 1977년에도 대규모 정전 사태가 일어났어요. 뭐 지금도 그렇습니다만은 그 당시에는 진짜 최첨단을 달리는 게 뉴욕시잖아요. 뉴욕. 최악의 정전 사태를 왜 최악이라고 말하냐면 빛을 잃으니까 도시 전체가 어떻게 헷가닥 뒤집어졌냐면 1616건의 가게들이 약탈을 당한 거예요. 1616개의 가게들이 약탈을 당해버려요. 그리고 1037건의 화재가 발생을 했어요. 절도에 방화에 강간까지 완전 무질서로 아비규환을 이루었는데 길진 않았어요. 26시간, 26시간. 그러니까 만 하루하고 조금 더 지나갔죠. 26시간 만에 정상이 되어졌습니다. 근데 아주 이상한 일이 벌어졌는데 여러분은 그 이유를 설명하실지 모르겠어요. 그러고 나서 26시간의 정전 사태가 지나고 나서 한 1년 좀 덜 돼가지고 한 10개월이 지났는데 뉴욕시에요, 출산율이 갑자기 올라. 그리고 다시 떨어져.
희한하죠. 출산율이 그래프가 확 뛰어 다시 내려가. 이런 희한한 일들이 벌어져. 왜 그렇죠? 웃지 못할 일이죠. 단 하루인데 빛을 잃으니까 도시 전체가 완전히 뒤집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일반적인 세상의 빛도 이렇단 말이에요. 세상의 빛도, 세상의 빛을 잃어도 이런데 빛 대신 하나님의 인도가 없다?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인도는 하나님의 보호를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보호가 없다. 어떻게 될까요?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예, 하나님 인도가 없으면 어떻게 되나? 틀림없이 우리 속에 있는 욕심, 죄 본성 이런 것들이 막 벌떡벌떡 일어나가지고 마음대로 그냥. 근데 우리 주님 뭐라고 말하냐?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어둠에 거하지 않도록 한다, 그 말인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우리 주님이 빛으로 오셔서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스스로 나는 현존하는 하나님의 임재다, 하나님 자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과거에 광야에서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듯이 지금도 인도하시는, 보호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또 하나 뭐냐? 빛은 뭐냐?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생명.
오늘 본문에 빛이라고만 선포하지 않아요. 그 다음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그 다음 중요합니다. 뭐예요? 빛을 설명합니다. 빛에 대한 수식어가 있어요. 생명의 빛. 생명의 빛. 여러분, 일반적인 세상의 빛도요, 생명에 영향을 미칩니다. 진짜로. 과학자들이 연구를 했어요. 진짜 이 그냥 일반적인 라이트, 빛이 이 생명과 무슨 관련이 있는가 연구를 했죠. 실험용 쥐를 가지고 뭐 연구할 수밖에 없으니까 쥐를 상대로 이제 연구를 했습니다. 상자에 쥐를 집어넣고 다 밀폐시켜서, 물론 공기 같은 거는 주입하지만 밀폐를 시켜놓고 이제 빛이 들어가지 않도록 깜깜하게 만들어. 그리고 관찰을 했어요. 완전히 빛을 차단했던 그런 상자의 쥐들이 죽었어요. 30분 만에 죽었어요. 극도의 스트레스를 느껴, 물론 갇혀 있으니까 그렇긴 하겠죠. 극도의 스트레스를 느껴 30분 만에 죽어버렸어요. 똑같은 상자예요. 똑같은 환경이에요. 그런데 뭐 바늘구멍 정도, 뭐 이렇게 송곳 정도로 작은 구멍을 뚫어서 빛이 그냥 작게라도 쫙 들어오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쥐들이 죽긴 죽었어요, 똑같이. 그런데 36시간 만에 죽었어요. 차이가 얼마냐? 70배가 넘어요. 70배.
그럼 만일 우리의 수명으로 말하면 1년 살 사람이 70년 이상을 산다, 72년을 산다, 그 말 계산으로 따지면 빛은 그러므로 곧 생명인 거예요. 세상의 빛도 그렇다 그 말인 거예요. 그래서 괴테가 그렇게 말하잖아요. 80세에 죽으면서 빛을 더 달라고, 문을 좀 더 열어달라고, 어둠이 임한다고 문을 열 수 없겠냐고 그렇게 하다가 세상을 떠났어요. 한결같이 죽음에 가까운 사람들이 고백하기를 어둠이 엄습한다 그렇게 말하죠. 빛을 잃어버린 거죠. 그러나 여러분, 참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오신 줄 믿습니다. 그분은 사망의 어둠 몰아냅니다. 생명의 빛을 우리에게 선사할 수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주님을 진짜로 만난 사람 언제나 빛 되신 주님을 찬양하죠. 노래하죠. 엘리자 에드먼드 히윗이라는 사람인데 미국의 저명한 여류 작가였어요. 그녀가 37 되던 해에 불의의 사고를 맞아 척추를 다친 거예요. 척추. 그 수개월 동안 꼼짝을 못하고 누워서 병상에 누워있을 수밖에, 소망이 다 없죠. 뭐 그냥 누워있으니까. 근데 어느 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만나게 된 거예요. 빛 되신 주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너무너무 감격스러워서 그 감격에 시를 씁니다. 그 시가 우리 가운데 있죠? 찬송가 428장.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4절은 더해요. 더 감격이 있어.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이게 바로 생명을 주시는 빛 되신 주님을 만난 성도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여러분, 이 생명의 빛을 잃어버린 영혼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 많아요. 그 영혼을 살리고자 우리가 다음 주에 징훈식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영적 대열에 비겁하게 도망가는 사람 한 명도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외면하는 사람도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